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북현대모터스 닥공 읽어준 남자 재미입니다. 닥공 읽어준 남자에서는 전북현대모터스의 경기 내용뿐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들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항상 이분이 함께 하십니다. 편집장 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집장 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정장이 아니라 드디어 유니폼을 입고 시원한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현대자동차 전주 중부 지점입니다. 지난 오월 달이었죠. 우리 이동국 선수가 전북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벨로스터를 구입하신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사십 도가 넘었던 지난주에는 정장을 입고 야외 촬영을 강행하시더니 오늘은 시원한 실내에서 유니폼을 입혀주셨습니다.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할 말은 많지만 제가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곳 현대자동차 전주 중부지점에서 닥공 읽어준 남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닥공!
닥공!
오늘의 빅매치 프리뷰 강원 에프씨전입니다. 화요일이 입추였습니다.
네.
그런데 변함없이 삼십 도를 훌쩍 넘는 기온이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또 한 가지 변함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전북현대의 강행군입니다.
네, 일, 이 맞대결로 이제 관심이 모아, 모아졌던 그 경남전에서 좀 아쉬운 패배를 당했죠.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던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 정말 골 넣기 힘들다는 거.
네. 오늘따라 굉장히 큐님 얼굴이 좀 낯빛이 어두워지셨는데요.
이천십사 년 이후 전북이 매년 이제 선수 조치 체제를 갖추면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이 기간 패한 경기 다음에 그 경기 승률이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네.
전북이 강팀인 이유 바로 이렇게 연패를 다, 당하지 않는다.
이런 기록들만 쏙쏙 뽑아서 분석을 하시나요?
네, <laughs> 당연하죠. 저는 <laughs> 일 <laughs>
굉장히 고생이 많으시네요. 현장에 하는 게 없어 보였는데. 네. 이번 상대는 바로 강원입니다. 최근 강원전 상대 전적이 굉장히 좋은데요.
강원을 상대로 사 연승을 거두는 동안 저희가 전북이 기록한 득점은 무려 열네 골.
이렇게 전북이 강원을 상대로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요?
강원전마다 유독 슈퍼히어로가 많이 등장을 했었는데 김진수 선수, 김진수 선수가 맹활약을 펼쳤었고요.
슈퍼히어로. 네.
이승기 선수가 불과 칠 분 만에 해트트릭을, 지난해 마지막 경기에서는 이재성 선수가 도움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사 대 영 완승을 이끌었고요.
오. 네. 음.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에서도 아드리아노 선수가 일 골 일 도움으로 맹활약하면서 최강희 감독의 감독 통산 최다승 기록을 선물했습니다. 네.
큐님이 예상하실 때 어떤 선수가 이번 경기의 슈퍼히어로가 될까요?
네. 로페즈 선수의 이제 캐릭터 양말이 이번 경기 선착순 만 명에게 증정이 되는데요.
네. 네.
물론 로페즈 선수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 주중 경기에서도 선발로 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진작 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좀 그나마 전문성이 조금 보였을 텐데, 네.
네. 네, 피피엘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양말 팔러, 양말 팔러 나오신 줄 알았습니다.
<laughs>
강원도 한번 살펴봐야죠. 득점 일 위죠. 제리치 선수가 있습니다.
네.
강원에는.
스물한 경기에서 열일곱 골이라는 진짜 어마어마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문제는 제리치 선수가 막히면 강원의 공격 자체가 잘 풀리지 않는다는 점인데, 어, 우리 수비진이 첫 번째 강원과의 맞대결에서 제리치 선수 봉쇄에 성공을 했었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제리치 선수를 막아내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기록이죠. 음, 네. 자, 그렇다면 우리 빅매치 프리뷰의 필수 코스죠. 네, 요새 많이 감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네, 이번 홈경기에서 저는 이 아쉬움을 모두 털어낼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다섯 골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좀 그냥 막 찌르는 경향이 좀 요새는 생기신 것 같아서 자신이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네.
네, 안 맞을 바에는 좀.
지난 두 번의 경기에서 아쉬움을 많이 남겼지만 이번 홈, 홈 경기에서 완승을 거두면서 이 무더위를 시원하게 좀 날리는 경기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전북 현대모터스의 기획 특집 기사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전북의 마이웨이. 그대 그린 밤이 하고 노래를 불러라 이렇게 써있는데 제가 이 노래를 잘 모릅니다.
네. 그대 그린 밤들이.
노래를 못하면 대본을 이렇게 쓰지 마세요 좀. 아시아 최고의 경기력으로 마이웨이를 걷고 있는 전북 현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목만 봐서는 확 어떤 이야기인지 제가 떠올려지진 않는데요.
K리그의 관중 집계 기준이 강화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올해부터는 유료 관중만 공식 관중으로 포함시키고 있어요.
음.
이 때문에 각 구단들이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서 대내적으로 구단을 좀 홍보도 열심히 하고 있고, 반면에 전북은 올해 월드컵 휴식기로 인해서 좀 이제 선수들 스케줄 문제도 있지만 강, 어, 사회공헌 활동을 특별히 좀 뭐 확대하지도 않고 있고요.
네. 네. 음, 하지만 K리그 최초로 이렇게 프리뷰 프로그램을 런칭해서 닥공 읽어주는 남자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 자체가 새로운 시도가 아닐까 싶은 마음이 저희 둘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좀 되어지는데요.
네. 이것도 하나의 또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전북은 장내 이벤트를 할 때도 선수와 팬이 중심이 되는 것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난 경남전에서는 하프타임 이벤트였죠. 그 상품권 전달을 캡틴 신영민 선수가 직접 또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프리미엄 경기력으로 관중들에게 pressure, 네, 기쁨을 선사함으로써 후원 기업, 기관과의 이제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한 이른바 이제 쓰리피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저희 대본에는 이제 방금 하신 영어가 다 한글로 풀어서 이제 <laughs> 들어가 있는데요. 오랜만에 영어를 또 전주성을 찾아주시는 전북 팬 여러분들의 관전 문화도 한층 성숙돼 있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높은 경기력과 높은 팬 문화를 바탕으로 마이웨이를 택하고 있는 전북입니다. 우리가 자신 있게 아시아 일 등 구단이라고 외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네, 한 주간의 유소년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K리그 유십팔 챔피언십입니다.
드디어 첫 승을 거뒀습니다. <laughs> 네, 아, 좀 후반 오 분 이성윤 선수의 정말 멋진 논스톱 중거리 슛에 이어 후반 종료 직전 이용국 선수의 극적인 버저비터.
드디어 하고 굉장히 길어지네요. 네. 음. 전북의 창단 첫 챔피언십 승리를 이끈 선수는 바로 이용국 선수입니다.
조촌초와 전북 십오 세 팀을 거쳐서 지금 현재 전북 십팔 세 팀에서 뛰고 있는 전주 로컬보이인데요.
음, 네.
중학교 때부터 제가 이용국 선수를 좀 지켜볼 수 있었는데 그 연령대에 맞지 않게 정말 좀 패싱력이나 시야가 굉장히 넓은.
네. 오. 로컬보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또 친숙한 느낌이, 친근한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요. 저희가 멀리 포항에서 이용국 선수의 경기 직후 소감 영상을 직접 공수를 했습니다.
네.
다 함께 보실까요?
정말 일 승도 없었는데 정말 이겨서 너무 좋고, 거기다가 상대팀이 또 대구여가지고 대구 또 저희 몇 년 동안 또 이긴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추가 시간에 골 넣어서 더 짜릿한 것 같고, 팀원들이 정말 함께 해서 어, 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원래는 제가 앞에 서 있는 건데 저희 그 키 큰 노윤상 선수가 앞에 서 있어서 제가 좀 더 뒤에 갔었고, 그리고 이제 자르는 장면에서 이제 우연치 않게 저한테 공이 와가지고 골키퍼가 나온 상황에서 이제 공만 바꿔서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골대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용국 선수가 이야기한 대로 챔피언십 첫 승은 이용국 선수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팀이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말씀 너무 저희가 또 좋게 들렸던 것 같은데요. 시간 관계상 함께 무더위 속에서 고생하는 다른 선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이 좀 큽니다. 큐님, 앞으로 저희가 우리 유소년 팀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유소년들에 대한 소식을 전하면 전할수록 이렇게 이용국 선수처럼 다음 경기에서 또 골 넣은 선수들을 저희가 또 다뤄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어, 저희가 유소년 팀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유소년 선수들의 성장 스토리 닥공 읽어준 남자가 앞으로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님, 오늘은 저희가 다시 시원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네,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근데 야외에서만 찍겠다고 공언을 하셨는데 어, 우리 편장님 뭐 개인적으로 친한 형님인데 나이를 이제 좀 생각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네.
뭐 생각보단 동안이에요, 여러분. 그래도. 네. 오늘 업무 시간에도 불구하고 촬영에 편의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현대자동차 전주 중부지점 관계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위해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입주가 지났는데도 폭염의 기세가 꺾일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북팬 여러분들도 건강관리에 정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전주성에서 펼쳐지는 강원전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닥공 읽어주는 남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